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전일 대비 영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한 구만 칠천구백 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예, 첫 주가 밝았죠. 한 주가 지났는데 이번 주 총평을 하자면요. 어, 뭐 크게 나쁜 모습은 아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나름 계속해서 호재를 보내주면서 군불을 피워준, 예, 기대감을 심어주기엔 충분했던 한 주로 보여집니다. 나름 매일매일 뉴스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호재 소식이 나오면서 재차 다시 좀 자리를 만들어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사실 그렇죠. 우리 주주분들이 너무 잘하시고 있는데, 어, 건 일 년 동안 자리 만들고 와해되고 다시 재정비하고 또 자리 만들고 와해되고 재정비되고 이렇게 일 년 동안 거의 지내왔어요. 저도 뭐 거의 드린 말씀이 이 얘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리 만들고 와해되고 재정비하고 자리 만들고 와해되고 재정비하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예, 지치긴 했습니다. 예, 많이 지치고 많이 힘들었어요. 게다가 시장도 나쁜 게 아니었잖아요. 시장은 상당히 좋았죠. 유례없는 유동성 시장으로 상당히 좀 좋았는데 이래서 음, 기회 비용만 날리는구나 라는 생각이 사실 안 들래야 안 들 수가 없습니다. 어, 회사는 약속도 지금 못 지키고 있는 거죠. 어, 지금까지 시간만 놓고 보면은 애초에 계획했던 시간보다는 늦어진 건 또 사실이고요. 어, 배신감이 없다면 사실 거짓말이기도 합니다. 음, 그럼에도 이번 주에 중국발 호소식이 들렸습니다. 간암 이 차 치료제 승인건, 어, 그리고 이뮤노믹발, 예, 군불도 이제 막 모락모락 피어나는 그런 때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엘비의 새로운 도약, 새로운 비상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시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게 코스피입니다. 어마무시하네요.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보시는 건 코스닥이고요. 근데 코스피가 좋았고 코스닥은 뭐 나름 나쁘진 않았습니다만 좀 비실비실했죠. 아, 그러면서 또 간만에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시장은 편중, 편향, 쏠림 현상으로 일어났습니다. 시장은 상당히 좋았는데 쏠림 현상이 상당히 많았어요. 지난번 때도 삼성전자, 현대차, 그러니까 전차로 올렸죠. 전차 셀트리온으로 올렸는데 오늘도 거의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어, 아마 포티의, 어, 자동차 그리고 이차전지, 삼성전자가 없었다면 오늘 이 상승장에서 약간 허무한 감이, 어, 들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역시 주도주는 전차로 보여지는데, 어, 개인적으로 오늘 뭐 최고의 에이스는 여기 현대차였던 것 같아요. 애플카 효과 기대감 때문에 현대차가 뭐 거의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나요? 그리고 현대차 이름 단 거 현대위아나 현대모비스나 뭐 다들 뭐 엄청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하루였습니다. 그에 반해서, 어, 비티가 셀트리온 빼놓고는 별로 안 좋았어요. 여기 있는 것들이 다 바이오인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바이오가 좀 절대적이긴 하죠. 좀 특징적인 게 박셀로 보여지는데요. 이게 요즘은 보니까 이게 거의 공식화된 것 같아요. 이렇게 급등을 하다가 정지 먹고 그 다음날까지는 좀 한번 상승을 시켜줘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약간 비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거든요. 어찌되었건 어, 그동안 뭐 바이오의 최고 에이스는 박셀이었던 것 같은데 정지된 이후에 어제 오늘 약간 좀 비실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박셀뿐만 아니라 웬만한 오늘 바이오들은 좀 쉬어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그리고 어, 십일일부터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리는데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건 오늘 바이오에는 매기가 없었는데 여기 하나 좀 있고, 참고로 셀트 같은 경우도 십삼 일이죠. 십삼 일날 코로나 항체 치료제 임상 이상이 발표가 되는데 글쎄요, 그것 때문에 뭐 약간 선반영한 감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건 코스닥이 가려면 예, 비티, 바이오가 가긴 가줘야 되는데 오늘은 편중 편향 여기 전차에 어, 쏠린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게 이름 앞에 좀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현대차 들어가는 것들은 오늘 다 좋았어요. 하다못해 제철도 좋았어요. 차가 좋다 보니까. 근데 사실 에이치엘비의 그 원래 이름은 현대라이프푸드잖아요. 아, 그래서 같은 현대인데 오늘 좀 여기 테마라도 좀 편승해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런 거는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뭐 매번 드리는 말씀인데 주도주는 전차가 맞고요. 나머지는 이제 순환매 형식으로 삼 번 업종 조선중공업, 철강, 그리고 사 번 업종 건설, 그 다음 오 번 업종은 금융, 이렇게 순환매로 올라가고 있고, 그 중에 최우선 주도주는 전차, 특히 차 같은 경우는 매번 드리는 말씀이고 작년부터 계속 드리고 있지만요. 오늘도 엘지화학이 백만 원을 터치를 했어요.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보시면 뭐 끝을 모르고 올라갑니다. 정말 작년서부터 뭐 십팔만 원서부터 오늘 약 칠십사만 원까지 올라갔던 모습이고, 여하튼 지금 들어가긴 좀 뭐하죠. 엘지화학이나 삼성 에스디아이나 에코프로비엠 얘네 이차전지 삼 대 대장 뭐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인데 보유하신 분들은 잠깐 쉬어도 더 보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건 여기 특히 전기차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올해 내내 좀 관심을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사자는 얘기는 아니고요. 간단하게 시장을 이렇게 봤고 엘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기술적으로 보시면요, 이 당시 때 상승하나 싶더니 다시 아, 와해가 되는구나. 그래서 재차 다시 구만 원 초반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나름 다시 이렇게 자리를 현재 잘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 그래서 기대감을 어, 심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주는 매일에서 뉴스를 보여줬는데요. 그러면서 어, 군부를 좀 떼어줬고요. 회사가 주가 방어에 대한 의지도 좀 보여줬고 어느 정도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까지 보여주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좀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코스닥이 어, 사실 이번에 약 사백서부터 구백, 예, 약 천 정도 올라올 때까지 엘비는 기여한 게 없었어요. 시총 상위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기여한 게 없었는데 뭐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크게 보시면 아, 코스닥이 갈 길은 멀긴 합니다. 약 삼천까지, 여기 바로 직전 고점이 삼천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약 십팔 년 동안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 있었는데 이거를 돌파를 해서 올라간다면 이번에는 엘비가 진가를 한번 보여주길 예, 바래보네요. 오늘 뉴스가 몇 개 나왔는데 첫 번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는 건데요. 오늘 리보세라닙 중국 간암 이 차 치료제 정식 시판 허가가 나왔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시면요. 엘비는 항서제약이 리보세라닙에 대해 어, 중국 약품감독관리국으로부터 간암 이 차 치료제로 시판 허가를 밝혔다고 정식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당연히 리보세라닙의 모든 권리를 사왔죠. 중국에 대한 리보세라닙의 권리, 그리고 글로벌에 대한 권리도 이제 에이치엘비가 오백억을 주고 사와서 그에 대한 로열티는 엘비한테 귀속이 되기 때문에 로열티가 증가를 합니다. 물론 이게 한계이기도 해요. 로열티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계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적응증 확대 그리고 로열티의 증가는 엘비한테 좋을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건 뭐 어쨌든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거고, 몇 가지 좀 더 살펴보시면 현재 간암 일 차 치료제로 캄렐리주맙이랑 병용을 하고 있죠. 근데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도 중국에서 이미 승인이 난 거고요. 어, 리보세라닙도 이제 간암에 대해서 승인이 난 거기 때문에 모두 중국에서 간암 치료제로 개별 시판 허가가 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궁금한 건 이제 드디어 어, 위암 삼 차일지 사 차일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도대체 엔디에이가 언제 진행이 될지 아직 회사는 작년 말서부터 올해까지 특별하게 언급을 한 게 없는데 처음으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좀 약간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닙니다만 여기서 한번 힌트를 얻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갖고 왔고요. 어, 위암, 선양 남성암, 그리고 간암을 적응증으로 한 리보세라닙의 상업화가 순차적으로 가시화되도록 할 것이다 라는 일단 목표는 이렇게 보여줬어요. 그래서 어, 정식적으로 위암 엔디에이 신청을 언제 하겠다라고 얘기는 하지는 않았지만 위암, 그 다음에 선양 남성암, 그 다음 간암 요렇게 상업화가 리보세라닙으로만 한정을 한다면 뭐 아필리아 이런 거 제쳐놓고 이뮤노믹 교모세포종 제쳐놓고 리보세라닙만 놓고 보면 위암, 선양 남성암, 그리고 간암으로 어, 가시화시키되 상업화를 가시화시키겠구나라는 거를 일단 요거를 통해서 한번 살짝 엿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는 이제 다 아시는 거고, 뭐 말씀을 드렸지만 간암 치료제 승인은 예, 매출 증가, 그러니까 로열티 수익으로 이어지고 적응증 확대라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적응증 확대 그리고 로열티 수익에 대한 거를 오늘 중국 간암 이 차 치료제 시판 로열티 증가라는 뉴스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근데 이건 이미 우리들이 알고 있는 뉴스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한양증권에서 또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간만에 리포트가 나왔고 오병영 연구원이 또 간만에 엘비에 대해서 리포트를 작성을 했는데요. 어, 좀 전에도 박셀을 보여드렸는데 사실 박셀이 급등하기 전에 오병용 연구원이 리포트를 썼죠. 박셀에 대해서. 그 다음에 박셀이 급등을 해서 또 오병용 연구원이 엘비에 대해서 리포트를 쓰니까 엘비도 다시 한번 급등하지 않을까라는 예, 그런 연관성을 찾아보 기도 하는데 사실 뭐 여러분들도 오래된 지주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사실 엘비 같은 경우는 어, 오 연구원이 육이칠 이전에 어, 레포트를 썼어요. 이 당시 때 십오만 원이라고 썼었나요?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어, 십만 원대 십오만 원에 썼나? 기억이 안 나는데 여하튼 이십만 원까지 갔다 왔죠. 최고점. 물론 이거 지금 락 때문에 깎인 금액인데 원래 이게 이십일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최고점이. 어, 그 이후에 올, 올해 한번, 올 초에 한번 썼고, 아, 작년이네요. 이제는 작년이네요. 작년에 한번 썼고 다시 오늘 이런 리포터를 작성을 해줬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근데 좀 재밌는 게 첫 번째는 이뮤노믹에 대한 얘기거든요. 사실 어저께 에스씨엠 생명과학에서 이뮤노믹 군불이 나왔는데 오늘도 다시 한번 이뮤노믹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면서 이뮤노믹에 대한 기대감을 좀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뮤노믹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요. 두 번째는 어, 여기 선양 남성암이 두 번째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선양 남성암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세 번째는 예, 간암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순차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어, 위암에 대한 엔디에이 신청에 대한 얘기는 특별히 언급은 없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